아이고 병신년 진짜 이러는데? 어, 적당히 못해야지 이러는데? 영사형? 어? 저 어떻게 나를 어 나가버렸는데?
소환사 한 명 게임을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어. 롤팬더 최기라. 아, 라이브 처음이야? 아주 귀한 손님이 들어왔구만. 라이브 처음이면은 기분 좋을 거야.
날 두려워하는
어. 신짜오 해볼까?
전장으로.
신짜오 해보자. 그냥 개세게 가가지고 죽여보자. 아, 형님 덕분에 정글의 실력도 붙고 재미도 붙어서 정글로 여러 챔 하고 있습니다. 드락사르는 물관이 어 십팔, 스킬 가속 이십. 이거는 물관 십이, 스킬 가속 십오인데 이게 보호막을 얻고, 이 보호막 얻는 게 좀 좋긴 한데 드락사르도 원콤에 죽이면 이 지정할 수 없는 상태로 그 투명 상태가 되기 때문에 어 이게 좋긴 한데, 칼날부리 먹을 땐 W가 좋아.
미니언들이
내가 방금 W 삑 잘못 썼어. 어, W를 가까이서 써서 저 미니언 밑에 있는 새끼들 것까지 다 맞췄어야 되는데 어, 잘못 썼다. 뭐야? 아, 이 새끼 이래, 이래갱이야? 와, 얘 왜 이렇게 세냐? 와!
블러드.
어, 근데 저렇게 한 방에 죽네? 신기하다. 어, 싸움이 안 될 것 같은데. 자, 이거 말자 핑 차단할게요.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
뒤져! 네가 나를 이길 쏘냐? 어디 자식이, 어? 어디 이런 나르 같은 새끼들, 허드런 새끼들 잡아놓고 롤팬더한테 깝치다니. 너는 간땡이가 부었구나. 어, 이게 진짜 오야. 나 템도 없어서 심지어. 어. 요게 이제 스킬 쿨 계산이죠. 어, Q랑 E 스킬 도니까 뒤로 살짝 빠졌다가 바로 띄운 다음에 W 써버리는 거. 어, 정글 차이, 정글 차이, 야이야. 아. 아, 근데 나르 뭔가 불안하다. 어. 나르 뭔가 불안해. 아, 말파이트 궁 맞고 죽을 것 같아요. 아, 야야야. 아우, 야, 내가 갈게. 아, 불쌍해라. 아유, 불쌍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뒤로 살짝 빠졌다가 영상 끊었다가.
어, 명상이 뭐 또 돌아? 어! 아, 이 자식아! 아, 아, 야, 음, 몰라요. 음. 어, 나이스, 말자, nice, super save. 그거야, 말자. 좋았어. 어, 큰일 날 뻔했어. 어, 근데 마스터이가 생각보다 엄청 세다. 왜 이렇게 세지? 버프 됐나? 원래 저 정도까지 딜이 안 나오는 챔프 아닌가? 아닌가? 내가 잘못 봤, 내가, 아니, 우리 팀이 너무 허무하게 죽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몇 번 썰리면 그냥 죽네. 아, 뭔가 일로 올 것 같은데. 아니냐? 아, 몰라. 그냥 이거 쳐. 자, 이거 일단 무서우니까 평타만 쳐. 아, 무서워. 이거 갑자기 이거 오면은 이, 이, 익히고 싸워야 되는데. 아, 몰라. 아, 그냥 해. 아, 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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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아, 도망가. 아유, 아유. 아니야, 아니야. 오, 오, 야, 저기 있었구나. 아유, 괜히 쫄았네. 아이, 괜히 쫄았잖아. 아, 이거 먹어. 아니, 안 와도 돼, 안 와도 돼, 얘들아. 아야, 야, 이런 건 안 와도 되잖아. 이거 마이 top에 있잖아. 이게 도와줘야 될 때 안 도와주고. 잘했어. 음, 칭찬해. 음. 아유, 어떡하냐. 아유, 불쌍해라. 아유, 나를 불쌍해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우, 야, 나, 나를 찍으면 어떡해 해요. 나 욕먹었는데요. 하이로, 하나, 둘, 셋, 이쿠야! 저걸 차이, 저걸 차이야, 이야, 허. 요게 신짜오 풀콤보다. 방금 풀콤보 지렸다. 음. 방금 Q로 두 방 치고 플래시 쓴 거 나도 풀로 띄우고 W 이타 긁는 거 앞으로 긁는 거 맞추면서 궁까지 하고 평타 마무리. 오케이. 이거까지 가보자. 다른데 좀 빠르게 풀어서 라인전 끝내라. 한마디 이럴 때 치고 싶잖아. 내가 쳐줄까? 여러분들? 대리만족 시켜줘? 아, 아니면 그냥 있어. 어, 여러분, 여러분들이 하라는 대로 할게.
아! 아, 어, 다이어트 잘하고 있지. 아이고, 병신년 진짜 이러는데? 어, 적당히 못해야지 이러는데? 영사형? 어? 어? 영사, 아우. <laughs> 저 어떻게 해야 돼? 저럴, 저럴 때 어떻게 해야 될까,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시키는 대로 할게. 저 어떻게 해? 나를, 어, 나가버렸는데?
소환사 한 명의 게임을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Let's get it. 정글 차이, 정글 차이. <laughs> 이렇게, 어, 어떡하냐, 쟤? 병, 병신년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드락사르 졸라 못하네. 네 번 죽고 졸라 못하네. 하고 나가버렸는데, 어, 어떡해요? 너 어떻게 해야 되죠? 어, 자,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이런 게임 이길 수 있을까요? 어, <laughs> 과연. 자, 이럴 때는 Q 두 방 차징하고, 이런 식으로. 어우, 야, 이거 드락사르 뭐야? 뭐야, 뭐야, 이거 유채, 뭐야, 이거 뭐야, 그냥 아예 지정할 수 없는 게 되네? 어, 어, 나 이거 처음 알았는데요, 이거는? 그냥 투명되는 거 아니었어? 아, 이게 버프가 됐구나. 투명, 와! 나 처음 알았어요. 어, 개쩔어요. 말파궁 자연스럽게 씹어버렸는데요? 어. <laughs> 와, 이게 버프가 됐어요, 여러분들. 드락사르. 어야. 어, 개 좋아졌다. 어, 완전 좋아졌네. 원래는 투명만 됐잖아. 근데 그 투명 됐을 때 찾으면은 죽일 수 있, 있어, 있거든. 어, 바뀌었네. 오야. Let's get it. 아, 야, 야, 선에 치면 어떻게, 아!
패배.
롤은 팀운이 중요해요. 미안해요. 팀운 게임인가봐요. Fucking man.